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혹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으십니까? 우리의 육안으로는 볼 수 없고 이 땅의 손으로는 만질 수 없지만 우리를 둘러싼 벽보다 더 실제적인 영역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바로 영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에는 인간의 명령이 아닌 정부나 전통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직접 보내신 메시지 전달자, 전사, 그리고 수호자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천사라고 부릅니다. 예술 작품에 등장하는 낭만적인 모습이나 선반 위를 장식하는 부드러운 날개를 가진 인형이 아닙니다. 그들은 지극히 높으신 분의 강력한 종들이며 하나님의 신성한 임무를 받아 인간의 삶에 개입하는 존재입니다. 이 귀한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을 더 널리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이 거룩한 사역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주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적은 성경 속 고대의 이야기이며 천사의 방문은 과거의 예언자나 족장들에게만 해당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그 천사들이 오늘날 목사님이나 특별한 사역자들뿐만 아니라 바로 여러분과 같은 평범한 성도들의 가정을 방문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매일 생활하는 거실, 주방, 그리고 잠드는 침실이 바로 하늘과 땅이 만나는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탄은 우리가 혼자라고 믿게 만들려 합니다. 우리가 버림받았고 무력하며 두려움에 둘러싸여 있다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하늘은 이에 맞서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영광의 군대를 여러분의 삶과 가정, 그리고 여러분이 치르는 영적 전쟁 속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이것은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며 그분의 전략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바로 그 하늘과 땅이 만나는 거룩한 장소일 수 있다는 증거, 천사들이 여러분의 집에 함께하고 있다는 아홉 가지 신성한 흔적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믿음이 깨어나고 영안이 열리며 더 이상 나의 도움은 어디에 있는가? 라고 묻는 대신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구나 라고 고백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설명할 수 없는 신성한 평화의 기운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안정된 직장이나 조용한 동네 혹은 넉넉한 은행 잔고에서 오는 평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평화는 다릅니다. 이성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평화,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찬 방에 들어와 모든 소음을 잠재우는 평화, 극심한 혼돈의 한가운데 내려와 왕처럼 군림하는 평화입니다. 이러한 평화는 자연적인 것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것이며 종종 천사들이 당신의 집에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천사들이 어떤 공간에 들어올 때 그들은 단지 칼만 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를 가지고 옵니다. 누가복음 두 장에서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그들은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천사들이 움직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평화의 인장이 새겨집니다. 아마 이 말씀을 듣는 분들 중 몇몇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겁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와 세상의 소음으로 지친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어깨를 누르던 긴장과 마음속의 폭풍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어떤 향초나 음악 혹은 사람 때문이 아니라 무언가 신성한 존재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소파에 앉는 순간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복잡했던 생각이 차분해집니다. 마치 하늘의 숨결이 방 전체를 어루만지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상상이 아닙니다. 우연도 아닙니다. 그것은 천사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파견되었다는 영적인 신호입니다. 어쩌면 당신이 눈물로 무릎 꿇었던 그 자리, 그곳에 천사들이 남긴 평화의 흔적이 여전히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천사들은 흔적 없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머물렀던 곳의 본질을 남겨두고 그 공간을 거룩하게 구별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사고와 해악으로부터의 보이지 않는 보호입니다. 살다 보면 분명 큰 재앙이 닥쳐야 했지만 기적처럼 비껴간 순간들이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가 아슬아슬하게 사고를 피했던 순간, 아이가 위험하게 넘어졌지만 상처 하나 없이 멀쩡했던 순간, 혹은 가족의 주변에 있던 위험한 무언가가 아무런 해를 끼치지 못하고 사라진 순간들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나 운이 아닙니다.
과학이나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이러한 순간들은 종종 천사적 보호의 증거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여러분의 가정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수많은 화재, 침입, 혹은 비극으로부터 보호받았을지 모릅니다. 깜빡 잊고 가스불을 끄지 않았지만 누군가가 위험해지기 직전에 그것을 확인하도록 마음의 이끌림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직감이 아니라 재앙의 가장자리에서 개입하는 천사들의 초자연적인 속삭임입니다. 천사들은 여러분의 가정 주위에 영적인 보호막, 방패를 만들어 어둠의 계획을 좌절시키고 파괴의 경로를 바꿉니다. 세 번째 신호는 천상의 명료함을 지닌 꿈이나 환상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장 강력한 통로 중 하나는 바로 꿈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개입할 때 그 꿈은 놀랍도록 명확하고 신성한 메시지를 담게 됩니다. 성경에는 천사들이 나타난 꿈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요셉은 꿈에서 천사의 경고를 듣고 가족과 함께 이집트로 피신했습니다. 야곱은 꿈에서 천사들이 오르내리는 하늘로 향한 사닥다리를 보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이 꿈에서 빛이나 영광, 하늘의 사자를 보거나 혹은 삶의 돌파구를 가져다주는 경고나 치유의 메시지를 듣는 경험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천사로부터 직접적인 소통을 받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이러한 영적 경험에 더욱 민감합니다. 아이가 빛나는 사람이나 흰옷을 입은 사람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그것을 단순한 상상으로 치부하지 마십시오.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네 번째 신호는 가정 내에서의 갑작스러운 영적 각성 또는 돌파입니다. 천사들이 집에 들어올 때 그들은 영적인 질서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을 향해 마음이 차가웠던 가족 구성원이 갑자기 기도를 시작하거나 갈등과 다툼 대신 용서와 화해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은 천사적 임재의 효과를 목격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천사들은 성령님과 협력하여 가정의 부흥을 가져옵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영적 전쟁을 치르고 탕자처럼 방황하는 자녀의 꿈에 속삭이며 중독으로 고통받는 이의 방을 지키며 자유를 선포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정에 특별한 회개의 움직임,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의 물결, 혹은 신성한 변화의 분위기가 감지된다면 그것은 하늘의 일꾼들이 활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가장 적절한 때에 임하는 초자연적인 공급입니다. 공급은 항상 재정적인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절망 속에서의 희망이며 혼란 속에서의 지혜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은 천사들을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고 말합니다. 그 섬김에는 종종 물질적, 영적 공급이 포함됩니다. 엘리야는 광야에서 천사가 가져다 준 떡과 물을 먹고 힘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이 요청하지 않은 도움을 받거나 필요를 깨닫기도 전에 무언가가 채워지는 경험, 혹은 결코 마르지 않는 기름병의 기적을 체험했다면 그 배후에는 천사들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가정 안에 회개와 거룩함을 향한 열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거룩함은 인간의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당신의 집에 머물 때 그곳에는 죄와 타협하는 것을 불편하게 만드는 거룩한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듣던 세상의 음악이 거슬리고 보던 티비 프로그램이 영을 슬프게 하며 가볍게 내뱉던 말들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이사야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외치는 천사들을 보았을 때 그는 얼굴을 땅에 대고 화로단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천사들의 임재는 정죄가 아닌 거룩한 각성을 일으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성소처럼 느껴지기 시작하고 세상적인 것들을 정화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여러분은 천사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위기의 시간 속에서 찾아오는 비정상적인 평온함입니다. 세상은 위기 앞에서 공황에 빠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굳건히 섭니다. 당신의 가정이 질병의 진단, 실직, 혹은 배신과 같은 큰 위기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설명할 수 없는 평화가 결코 떠나지 않았다면 그것은 천사들이 당신을 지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불타는 풀무불 속에 서 있었을 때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함께 하시는 네 번째 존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항상 불을 제거해주지는 않지만 불길 속에서 우리와 함께합니다. 당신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어야 할 그 순간에 당신을 온전하게 붙들었던 그 무언가는 날개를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여덟 번째 신호는 어린아이나 순수한 영혼을 통한 기적적인 만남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종종 어른들이 무시하는 영적인 실재를 가장 먼저 인지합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영적 세계의 가장자리에 더 가깝게 살고 있습니다. 당신의 아이가 빛을 보거나 흰옷을 입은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밤에 자신을 위로해주고 성경 구절을 가르쳐주는 상상의 친구가 있다고 말한다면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그것의 상당 부분은 상상이 아니라 천사의 방문일 수 있습니다. 가정의 가장 어린 구성원들이 비범한 영적 명료함, 예언적인 말, 혹은 신성한 만남의 순간을 경험한다면 그것을 묵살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천사들이 함께한다는 가장 분명한 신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신호는 향기, 빛, 혹은 임재와 같은 환경에 감지 가능한 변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천사들이 방에 들어올 때 그 공간의 분위기 자체가 증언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꽃이나 상쾌한 공기와 같은 달콤한 향기를 맡았다고 보고합니다. 어떤 이들은 빛의 근원이 없는데도 따뜻함이나 밝은 빛을 느낍니다. 또 어떤 이들은 누군가 바로 곁에 있는 것처럼 너무나 실제적인 임재를 느껴 어깨 너머를 돌아보기도 합니다. 이것은 감정이 아니라 영적 현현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 환경이 증언하는 것입니다. 방에 들어서는 순간 이유 없이 거룩한 고요함의 물결을 느끼거나 성스러운 임재를 감지한 적이 있다면 그것은 천사의 활동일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신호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평화, 보호, 그리고 임재는 여러분의 상상이 아니라 천사 활동의 신성한 서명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평범하거나 잊혀진 장소가 아닙니다. 그곳은 하늘의 영광을 위한 영적 전쟁터이며 지극히 높으신 분의 군대가 주둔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러한 징후를 인식하기 시작할 때 반응하십시오. 예배하고 기도하며 감사하십시오. 천사들은 단지 당신의 소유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목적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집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운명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다른 확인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하늘은 이미 당신의 거처에 그분의 임재를 표시해 두었습니다.
문제는 천사들이 거기에 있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그것을 인식하고 있느냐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영안이 열리기를, 믿음이 깨어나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이 하늘의 종들을 위한 거룩한 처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키시고 당신에게 복을 주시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그분의 천사들로 당신의 집을 둘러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